지난주 소식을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광주 쏙쏙입니다. 이번 주 첫 소식은 우리 청년들의 귀가 솔깃해질 소식인데요. 매월 10만 원씩 10개월간 총 100만 원을 저축하면 광주시가 100만 원을 지원해주는 청년 13통장 참여자 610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청년 13통장은 일하는 청년들의 꿈을 지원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광주에 거주하는 만 19세에서 39세 근로청년 중 세전 월소득이 72만 3,368원 이상 249만 3,470원 이하에 해당하면 신청할 수 있는데요. 광주시는 100만 원 지원에 더해 저축관리, 단계별 금융 멘토링 교육도 진행한다고 해요. 신청 접수와 세부 내용 확인은 2월 14일까지 청년금융복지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원하는 책을 도서관이 아닌 가까운 서점에서 빌려볼 수 있는 희망도서 바로대출 서비스가 오는 2월 1일부터 시작됩니다. 광주시는 지난해 희망도서 바로대출 서비스의 시민 만족도가 높았던 만큼 올해 예산을 늘렸고 협약서점도 14곳으로 확대했습니다. 대출 신청은 광주광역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후 모바일 앱 등을 통해 가능하고 1인당 월 3권까지 빌려볼 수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독서하는 문화시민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시행하는 광주다움 통합돌봄 서비스의 사업 설명회를 개최하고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오는 4월 본격 시행되는 광주다움 통합돌봄은 시민 누구나 질병, 사고, 노쇠, 장애 등으로 필요할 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광주시는 기존 돌봄 서비스를 우선 연계하고 야간이나 공휴일 등에는 긴급 돌봄을 지원하며 이외에도 가사, 식사, 병원 동행, 방문진료 지원 등 7대 광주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1월 다섯째 주 광주 쏙쏙이었습니다.